원래 그 유대인들의 무덤은요, 이게 큰 돌로 입구를 막아놔요. 우리가 생각한 그런 무덤이 아니거든요. 굴을 파가지고 굴 안에 또다시 작은 굴들을 파서 거기다 시신을 보관하는 그런 스타일의 무덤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무덤 안에 들어가면 뭐, 어, 사람들이 여러 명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일차적인 무덤이 있고, 그러니까 동굴처럼 돼 있고, 그 안에 여러 가지 더 많은 무, 세부적인 무덤들이 뭐 사람 시신 넣을 정도의 무덤들이 또 다시 파져 있거든요. 근데 들어가 보니까 어떻게 돼요? 무덤 문이 열려 있고 어떻게 돼요? 지키기도 로마 군병도 없는 거예요. 더더구나 놀라운 것은 뭐라고 말합니까? 시신이 사라져버리고 만 거예요. 시신이. 어떤 시신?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지고 말았어요. 그럼 얼마나 당황스럽겠어요. 이에 깜짝 놀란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을 도난당했다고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 신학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어, 시신 도난설. 예수님은 부활한 게 아니라 시신을 훔쳐가게 했다. 막 이런 것들도 있어요. 예수의 부활을 반대하는 자들이, 그게 사실은 그게 그냥 생긴 게 아니라요, 대제사장들이 로마 군병들 입에다 그 말을 넣어준 거거든요. 야, 말해. 시신 잃어버렸다고. 남 제자들이 훔쳐갔다고 말해. 막. 그러니까 초기에는요, 시신 도난설이 일반적으로 어, 압도적이었었어요. 예. 그러니까 시신이 없어진 걸 아니까 어떻게 돼요? 이 마리아는 제자들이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는 그 한 집에 모여있는 그곳에 달려가서 말한 거예요. 예수님의 시신이 도난당했다고. 예수님의 시신이 도난당했다. 예수님 무덤 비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 제자들이 황당한 거 아니에요. 무덤은 채워져 있어야 되는데 무덤 비었다니 말도 안 되잖아요, 여러분. 제가 이제 원고에 없는 내용 한번 <laughs> 얘기해 볼게요. 자, 꿈 얘기인데요. 제가 지지난주군요. 벌써 이 주가 됐네. 예, 제가 그 운구용어를 했었어요. 저희 외삼촌이 소천하시는 바로 운구용어를 했는데, 운구를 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돌아와서 꿈을 하나 꾸는데 이상 꿈을 꿨어요. 아니, 운구를 하고 관을 이렇게 들고 가는데 에, 누군지 모르겠지만 시신이 관이 깨지면서 훅 그냥 앞으로 튀어나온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그냥 시신이 튀어나온, 관이 약해가지고 관이 깨져 시신이 앞으로 내리 달아가지고 그냥 관이 깨지면서 이상한 그런 막 부활 생각을 하도 해서 그렇지 않을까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 어쨌든 오늘 예수님의 시신은요 없어요. 제자들이 봐도 황당한 거죠. 그러니 이 마리아 얘기를 듣고 어떻게 돼요? 베드로가 가만히 있을 베드로가 아니잖아요. 급히 막 달려갑니다. 마리아하고. 근데 베드로만 달려가냐? 다른 제자들은 더 빨리 달려갔어요. 더 빨리. 어디로? 예수님이 묻혔던 그 무덤으로. 근데 어떻게 돼요? 가서 보니까 먼저 갔던 제자들은, 발빠른 제자들은 무덤에 들어가지 않고 무덤 그냥 밖에 있고, 베드로와 마리아가 다시 그 무덤으로 들어가 보니 어때요? 여전히 예수님은 계시지 않았죠.